예.
예, 아버지요. 그, 오늘 운동 다녀오셨어요?
예. 응.
어, 뭐, 이게 다시 하니까 할만해요?
아, 왼쪽 팔이 잘 안 돌아가니까 이제 그거부터 좀 해야 되는데 왼쪽 팔이 지금 영 못 쓰거든 내가 지금.
아, 뭐 근육통 생겼나?
몰라 그래가지고 좀 그것 좀 하고 한 3, 40분 하고 왔어.
아, 그,
다 5시에 일어났어, 5시에.
5시에
응.
식사는 하시고요?
예, 끝나고 지금 가게가 나가려고.
어, 왼쪽 팔은 물리치료 받아야겠다, 그러면은?
아니, 받아봐야 소용이 없어. 거기서 다니면서 슬슬 좀 움직이는 게 나아, 차라리 나아.
어,
돈만 들어가지, 물리치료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.
어. 아, 그래요?
그때만 약간 시원하지, 뭐, 한 그 몇 분, 한 5분, 10분인가?
예.
그거 하지 소용이 없어.
어, 어. 그래요? 그거, 아, 어, 그렇구만.
그래야, 언제, 그 어저께는 뭐, 그 이제 오늘 물건 미리서 이제 주문 받은까 해야지 100만 원 넘어 팔았다, 어저께는.
어떤 거 100만 원?
예?
어떤 거 100만 원 먼저 받았어요?
아, 저, 아니, 전부.
아, 전부.
예.
어, 이제 주문해야겠구만.
갑자기 나갔다. 아니, 다 주문했어. 오늘 다 들어와.
오늘 다 들어와요?
그래가지고 물건이 앰프기타도 하나 팔고 두 개 주문하고, 앰프도 하나 팔고 세 개 주문하고, 뭐, 물건도 불어나면서 돈 좀 더 남고 그러더라요.
예. 어, 어, <laughs> 잘 됐네. 그 뭐야.
예,
아침에 운동 갔다 오니까 기분은 좀 어때요?
예,
괜찮아요? 좀 밝아?
예, 예, 지금 가게 나가려고.
예, 예. 알았어요, 아버지.
그래, 예.
예.